양 팀에서 가장 불안한 선수를 한 명씩 꼽는다면?
우리 팀의 정범균 씨.
정범균 씨요?
네.
이유가 있나요?
이분은 이제 제대로 방송 들어가면 묵언수행합니다.
네. 아.
아시죠?
정말로 대기실에서는 제가 제일 웃겨요.
네. 지금 이런 얘기들도 PD님 묘하게 편집하고 싶을 거예요. 분명히 현장에서 좋았거든요. 저쪽에서는 제가 보기에 앤디 씨.
앤디 씨요?
약해.
어떤 게 약하다?
멘트나 이런 것들이 약해. 사람만 좋은 것 같아요.
앤디 씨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만 좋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방송에서는 잘 계속 편집이 당하는데
네.
대기실에서 앤디가
대기실에서는 빡빡 터져요.
그러니까 둘이 비슷하네.
그리고 저 형이 특별히 말재주가 없어요. 저 형 진짜 말 잘 못해요. 아니 말 되게 많은데 재미없어요.
아.
그냥 저 형 잘 알거든요.
자, 그러면 네, 이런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 군대에 있을 때 우리 범균 씨가 앤디 씨에게 그 사마귀 유치원 코너를 보여줬대요.
네.
근데 앤디 씨가 그걸 보고 나서 야, 너 감 떨어졌다 뭐 이렇게 안 좋게 얘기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맞아요. 느꼈죠, 그때. 아, 저 형은 진짜 감도 없구나. 저 형은 진짜 감도 없구나. 아, 저 형은 말도 못하고 감도 없구나. 야.